자, 원기둥의 부피. 원기둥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? 원기둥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는데, 밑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해야지 원넓이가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여기다 높이를 곱한 거죠. 반지름 몰라요. 몰라요. 원주율 3.1, 높이가 12, 그게 1339.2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3.1 곱하기 12를 해보면 62, 310, 372 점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37.2죠. 그럼 1339.2 나누기 37.2 해보면 4 안 되죠. 4 하면은 안 돼요. 3까지밖에 안 돼요. 6, 7, 31, 1, 2, 3, 3, 9, 1, 1 해서 2, 2, 3, 2 해서 요거는 6, 22, 6, 7, 42, 4, 22 땡 하네요. 36은 네모 곱하기 네모. 그래서 네모는 6cm 이렇게 나오네요.